어, 오늘은 또 어떤 이제 주제를 가지고 또 어떤 서론 때 어떠한 것을 소개해야 될까 생각하면서 어려, 올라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유행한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습니다. 흑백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스무 명의 유명 셰프와 그 다음에 팔십 명의 숨어있는 고수들, 요리 고수들이 만나서 오직 맛으로 승부를 겨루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그 프로그램이 이제 한창 인기가 있다 보니까 전에 잊혀졌던 유명 셰프들도 다시 등장하게 되고 기억에 이제 다시 새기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 우리 한국의 이제 중화요리의 이제 대가로 두, 손, 두, 손꼽히는 그러한 사람 여경래 셰프가 이제 인터넷 방송에 등장하게 되어서 또 한 말이 많은 관심을 받게 됩니다. 여경래 셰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중간에 흑백 요리사 그 프로그램에서 중간에 경쟁에서 떨어졌지만 승패에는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신이 오직 신경 썼던 것은 그곳에서 그 프로그램을 찍을 때 내가 내 실력을 얼마나 뽐낼 수 있고 얼마나 최선을 다하는가, 그것이 나는 중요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셰프가 이렇게 얘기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람들은 나중에는 승패를 기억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남는 것은 내가 그곳에서 어떠한 모습을 펼쳤는지 그 인상이 사람들에게 남을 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물론 이 사람들의 인성을 갖추고 실력도 갖추고 인성도 갖춰야 된다라는 것도 말을 하고 있지만 그곳에서 보인 첫인상, 사람들에게 인식되었던 그 인상이 그만큼 오래 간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이 흑백 요리사라는 프로그램을 보면 실력은 좋지만 어떤 사람이 망언을 하면서 그 프로그램 끝날 때까지 요리는 잘했지만 욕을 먹는 그런 사람도 있지만 중간에 조기 탈락했지만 상대 셰프에 대한 배려와 또한 요리에 대한 열정과 또한 좋아하는 그러한 즐기는 그러한 모습이 오래 남아서 비록 조기 탈락했지만 기억이 오래 남는 그러한 칭찬받는 그런 셰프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았을 때 사람이라는 것은 그 기억이, 인상에 대한 기억이 얼만큼 중요하냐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그 인상을 어떻게 각인시키는가도 중요한 거죠. 오늘 또 이렇게 첫인상이 강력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라는 그러한 자가 등장하게 되죠. 바울은 자신의 생각과 신앙에 반하는 사람이면 무참히 죽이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을 입 밖에 내던 그 모든 사람들을 잡고 죽였던 사람, 그렇게 첫인상이 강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바울이 어느덧 자신이 회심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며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오늘 말씀에 등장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혼란을 겪게 되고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의 인상은 너무나 강렬했기 때문에 믿지 않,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바울의 끝의 삶은 어떠한지 알게 되죠. 우리가 사도행전 전체를 읽어보았을 때 사도 바울은 결국 예수님의 제자로 인정받는 삶을 받게 됩니다. 그에게서는 제자의 모습이 드러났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인정을 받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렇게 백팔십 도 달라진 바울의 모습, 또한 바울이 주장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어떠한 모습을 보였길래 많은 사람들이 그 강렬했던 인상을 다시 접어두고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을 받아들이게 됐는지 함께 나누며 그 말씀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알다시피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고자 했지만 그곳에서 예수님이 왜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을 하면서 자신이 믿었던 모든 그러한 관념들이, 신앙이, 신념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눈을 보지 못했지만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나를 제자 삼으셨고 나를 위해 하실 일이 있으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됨으로써 더욱더 그는 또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기 지금껏 자신이 잘못 알고 있었고 주님을 위해 살고자 했던 것들이 주님을 위해 살고자 했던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되어서 이제 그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로 마음먹고 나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오늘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clears throat> 바울은, 회심한 바울은 며칠 동안 다메섹에 머물렀습니다. 그냥 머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믿는 그 제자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하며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들을 나누며 경험한 것들을 나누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바울을 불러서 회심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공동체가 어떠한 공동체인지, 공동체 안에서 어떠한 기쁨을 누리게 해주는지, 그리고 그 공동체가 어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며칠 동안 그들과 만나게 함으로써 또한 알고 경험케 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바울은 즉시 회당에 달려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바울은 며칠 동안 교제를 나누고 그 교제와 함께 바울은 즉시 회당에 달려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 즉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놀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이 놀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에는 예수의 이름만 내밀어도 죽이던 그러한 사람이, 포로로 잡아가던 그 사람이 이제는 자신의 입으로 예수를 입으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에 놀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의아했다라는 거죠. 분명히 그가 이 다메섹에 온 이유는 예수를 전하는 사람을 잡아서 대제사장에 넘기러 왔다라고 들었는데 그 사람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니 당혹스러웠던 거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러한 마음이 이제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저자는 우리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배신자다라는 것을 이제 마음속에 품게 되는 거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였죠. 그리고 바울을 의곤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런 자들을 배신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러한 유대인들의 의심과 배반자에 찍혀 위험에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더욱 힘을 얻어 담대히 복음을 전했다라고 오늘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은 당혹해 금치 못했던 거죠. 그렇게 바울의 회심하고 이러한 다메섹에서의 전도 사역은 어느덧 긴 시간이 흘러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어느 날이 지났다라고 합니다. 다메섹에 있은 지 어느 날이 지났다라고 하지만 여기서 며칠이 지났다라고 하지 않고요. 많은 학자들이 바울이 있었던 일들, 이동 경로들을 다 파악했을 때 대략 한 삼 년 정도 세월을 지났다, 삼 년 정도 머물렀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근간 바울은 삼 년 동안 다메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대신 짊어지셨다라는 거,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그 소식을 전했던 거죠. 삼 년 동안. 그러다 보니 바울은 이제 유대인들의 요주 인물이 아닌 이제는 죽여야 하는 대상자로 이제 찍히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총망받던 그러한 자가 이제는 죽여야 할 대상자가 되어서 많은 이들의 이제 죽임과 또한 핍박의 대상자가 된 것입니다. 결국엔 그로 인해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일 공모를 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성문에 지키고 있다가 바울이 성문을 지나면 죽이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여러 날 이렇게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한 소식이 바울에게 전해졌고 바울은 그의 제자를 통해서 밤에 성벽을 타고 도망갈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바울은 다메섹에 있을 수가 없어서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죠. 그리고 예루살렘에 갔는데 그곳에서도 바울을 향한 그 인상은 좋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의 첫인상은 너무나 강렬했기 때문에 바울이 이전껏 했던 그 모습들이 다메섹에서는 배신자의 모습이 되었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바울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혹시 밀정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많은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소문으로 들었지만 실제로 만나니 더 믿지 못했던 것이죠. 그는 스데반을 죽이고 그리스도인들을 다 죽이려 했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혹여나 이 사람이 이제 방법을 바꿔서 교묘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들춰서 혹여나 잡으러 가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하지만 다행히 그곳에서 바나바라는 자의 도움을 얻어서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사건과 그곳에서 삼 년간 전도했던 그 사역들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안심을 하고 교제를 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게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이제 교제를 하게 되고 또한 그곳에서 쉬지 않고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그곳에 또한 위협이 다가왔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바울과 논쟁하기 시작하고 바울과 시비가 붙게 되는 거죠. 결국 그 논쟁으로 인해서 바울은 또 죽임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헬라파 유대인들이라는 것은 이전에 육 장에도 등장했던 자입니다. 이 자가 누구냐면 바로 스데반과 논쟁을 일으켰던 자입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죽이기 위해 거짓 증인을 세웠던 자들이 바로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을 잡기를 원했고 죽이기를 원했던 겁니다. 결국 그 대상자가 바울이 된 것입니다. 결국에는 바울이 죽임을 당할 뻔하자 예루살렘에 있던 형제들, 그 즉 동역자들이 그를 찾아와서 이제 가이사랴로 데려가서 이제 다소로 바울을 보냅니다. 피신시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바울의 회심하고 바울의 전도 사역을 보면 그 삶이 이제는 평탄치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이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 소식을 알려주고자 힘썼습니다. 왜냐하면 자신과 같이 잘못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생각했지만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고 또한 들어보니 경험해보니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것이죠. 이러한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나만 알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나만 이렇게 오해해서는 안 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가는 곳마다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는 바울은 복음 전도 사역을 강행했다라는 겁니다. 다들 바울이 간 모든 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가 회심했다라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다메섹에서는 유대인들은 믿지 않았고 오히려 배반자라고 생각하여 죽이려고 했고, 예루살렘에서는 그를 핍박자라고 생각하고 혹여나 멸종한 것이 아닐까 두려워하며 도망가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았을 때 다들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그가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여서 때로는 밀정으로 또한 때로는 배반자라고 계획을 꾸민다라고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유대인들과 또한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확신하게 된 것은 바로 그가 예수님의, 예수님을 만난 스토리도 있지만 그가 회심한 자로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그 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바울은 다메섹에 삼 년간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그는 혼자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에게는 제자들이 생겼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듣고 따르는 제자들이 이제는 생겼다라는 겁니다. 회심하고 그의 삶이 변하였고 그의 결실이 나타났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회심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사명을 다하는 삶, 그 결실을 맺는 삶을 다짐하고 나아갔고 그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생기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공동체에 갔을 때도 처음에는 두려움이 있었으나 바나바의 도움으로 인해서 다메섹에서의 그 삶을 듣게 되자 예수님의 제자로서 결실을 맺은 것을 보자 많은 이들이 바울을 또한 공동체로 삼고 함께 교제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위험을 당하자 형제들이 그를 도와주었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형제, 동역자들이 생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에게는 동역자가 생겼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구 장 이십오 절과 구 장 삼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이 본문 말씀과 같이 바울에게는 새로운 관계가 생겼고 그 관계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삶으로 그 결실을 나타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바울의 회심과 그 이후의 삶을 통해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된 삶을 나타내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교회, 교회 안에서 나 혼자 신앙을 하고 나 혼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것은 신앙의 삶, 제자의 삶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날마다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그 관계 안에서 하나가 되고 결실을 맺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입으로만 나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입니다가 아니라 그 입술의 고백과 함께 삶으로 드러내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만약에 입술로만 고백하고 이러한 결실을 맺지 못했다라면, 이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았더라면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았을 겁니다. 더욱더 두려워하였고 도망가고 바울은 혼자 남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어떠한 핍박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는 데 힘을 썼고 또한 그곳에서 결실을 맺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면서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보여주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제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고 또한 교회를 세워가며 나아갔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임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제자의 삶은 무엇이냐? 삶으로 나타내는 것도 삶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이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셔서 바울에게 보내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나타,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서 너는 사울에게 당장 가라. 사울은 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자고 또한 고난을 받아야 할 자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듣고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중요한 것은 그 삶이 평탄치 않다라는 것 또한 같이 들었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바울에게 많은 고난이 있을 것을 받을 것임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그것을 들었음에도 목숨도 아깝지 않고 아깝게 여기지 않고 순종함으로 나아갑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고난 받는 것을 원하신다고 해서 일부러 고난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아, 이러한 고난이 있구나, 그럼에도 복음을 열심히 전하자라는 것을 깨달아, 깨닫게 된 것이다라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증인 되는 일에는 죽을 각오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이후에 바울의 삶을 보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합니다. 옥에서 벗어나기 위해 로마의 신분을 이용하기도 하고 또한 로마에 가서 선교를 하기 위해 로마에서 재판을 받겠다라고 하며 목숨도 아끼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바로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삶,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바울이 이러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지만 바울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그 믿는 모든 자들, 제자들과 동역자들, 많은 그리스도인 또한 하나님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고자 힘을 썼다라는 겁니다. 결국엔 그 삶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삼십일 절처럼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평탄하게 되고 든든히 서게 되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를 경외하기 시작하였고 성령의 위로함을 받아 그 수가 더욱더 증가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경외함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창조주이자 심판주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그 담대함과 또한 심판자이심을 통해 두려움을 갖고 나아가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다라는 거죠. 결국 그 경외함을 통해 위로하심을 함께 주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경외하는 삶과 또한 성령의 위로의 삶을 누리게 하십니다. 사명을 금당 그냥 감당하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본인이 기뻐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끔 요구하시지만 마냥 그냥 요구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삶을 감당하도록 평안을 주시고 또한 경외하는 마, 경외함을 주, 통해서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또한 성령님을 보내어 위로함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를 경험할 때 우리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 제자로서의 삶을 나타내고 또한 보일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제자의 삶을, 삶을 살아가고자 힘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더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우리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회심을 하였지만 그 삶을 나타내려고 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제자의 삶을 나타내는 것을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피하고 무서워하여도 또한 배신자라고 욕하고 죽이려고 하여도 그는 제자의 삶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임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갔고 그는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경외하는 마음과 위로의 위로를 주실 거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더욱더 담대히 나아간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바울뿐만 아니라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주셨고 요구하셨습니다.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령님께서 주신 위로를 통해 더욱 힘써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고 그 모습이 거름이 되어서 교회가 일어나게 되고 평안이 찾아오고 안정케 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모이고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제자의 삶이, 제자의 삶의 결실이 우리 사랑하는 승동교회 성도님들에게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 날마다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삶이 우리에게 세워지길 간절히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믿는 이들을 통해, 제자들을 통해 더욱더 교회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이 삶이 우리에게 주어지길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심에 또한 찬양하게 하심에 말씀을 듣고 실천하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지만 날마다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고자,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자 우리는 힘쓰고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통해 날마다 경외함을 또한 위로를 얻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